안녕하세요, 호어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바로 나의 곁에 있는 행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상황과 앞으로의 상황, 그리고 조언카드와 행운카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제너럴 리딩은 다수를 상대로 하기 때문에 본인과 딱 맞을 수 없습니다. 다르다 하실 때에는 다른 카드를 선택해 보시거나 좋은 이야기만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카드 선택해 볼게요. 카드를 선택하실 때에는 심호흡을 길게 하시면서 마음을 가다듬으신 다음에 내가 앞으로 잘 지내는 생각을 하시면서 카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딱히 떠오르는 게 없으실 때에는 마음을 가다듬고 한눈에 딱 보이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 번호는 랜덤입니다. 그러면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카드 선택하셨나요? 그러면 카드 번호 지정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수은입니다. 카드 번호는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 수은입니다. 1번부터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분들은 지금 현재 자신의 감정에만 너무 치중되어 있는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1번 분들은 지금 힘든 상황이신 걸로도 보여져요. 그리고 무기력한 상태, 뭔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 그리고 힘든 상태, 그리고 상황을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은 하시는데 뭔가 움직이고 싶지 않아 하는 마음도 있으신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나는 지금 내 감정이 가장 소중하고 주변에 챙겨야 될 거는 많은데 뭔가 일일이 하나하나 다 챙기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신 걸로도 보여집니다. 힘든 상황이신 걸로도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좀 어떻게 보면 답답한 상황이신 것으로도 보여져요. 지금 다른 거에 신경을 쓰지 못할 정도로 자신의 일에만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자신의 감정만 소중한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아무것도 하고 싶지도 않고 아무것도 뭔가 앞으로 나아갈 생각도 안 하고 계시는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1번 분들에게 현재 필요한 조언은요. 1번 분들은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시간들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부분에 지치는 상황이 있으실 수 있어요. 그 상황 때문에 가족에게 소홀하거나 아니면 가족에게 화풀이를 하거나 스트레스를 푸는 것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은 하지 않으시는 게 1번 분들에게는 좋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1번 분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상황은요. 주변의 상황으로 인해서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바대로 상황이 흘러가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은 자신이 노력을 해서 자신이 생각하는 바대로 끌고는 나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근데 1번 분들의 문제점이라고 한다면은 좀 나태함이 있으세요. 그리고 여기서 발전을 해야 되는데 발전을 하고 싶어 하지 않는 마음이 생기실 것으로도 보여지고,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과 앞으로의 상황이 크게 달라질 것으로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1번 분들은 자신의 마음을 잘 다잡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1번 분들은 인내와 참을성이 있기 때문에 잘 이겨나가실 분들로 보여지는데요. 좀 자신이 좀 나태해질 수가 있고, 그리고 좀 지루함을 느낄 수 있어요. 뭔가 삶의 권태를 느끼실 수도 있는데 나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라는 생각만으로 아무것도 안 하신다면 어떠한 변화도 있을 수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 분들은 자신을 위해서 뭔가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변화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렇게 나아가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아요. 분명히 1번 분들 주변에는 어떠한 제안이 들어와 있거나 그리고 좋은 뭔가 이야기가 앞으로 오가는 게 있으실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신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만으로 그 좋은 기회를 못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1번 분들에게 앞으로 필요한 조언도요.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그리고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지려고 노력하시는 게 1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현재 뭔가 본인이 하고 있는 것에 관련돼서 감사하는 마음을 좀 가지시는 게 앞으로도 지금 현재로도 더 좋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좀 마음의 평안을 찾는 게 1번 분들에겐 필요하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1번 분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행운은요. 1번 분들은 지금 어떠한 일이 막혀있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은 좀 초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이 필요하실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새 출발, 그리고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시게 될 것인데 그게 1번 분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 바로 곁에 다가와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1번 분들은 주변에 지금 1번 분들이 시작하면 좋을 무언가 제안이 있거나 어떠한 기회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그게 1번 분들에게 행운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변에 지금 1번 분들을 위해서 어떠한 행운이 가까이 있다. 그것을 잘 잡아야 되는 게 1번 분들의 행운입니다. 그리고 내가 상황을 지금 탈피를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그 장애물은 충분히 1번 분들이 이겨나가실 수 있는 장애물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게 1번 분들에게 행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좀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하셔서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을 하신다면은 1번 분들이 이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그런 행운이 1번 분들에게 가까이 있다는 게 1번 분들의 행운입니다. 그러면 1번 분들 앞으로 즐거운 나날이 더 많은 날들이시길 바라겠습니다. 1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어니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2번 분들은 지금 현재 뭔가 주고받는 게 있으실 것 같고, 그리고 뭔가 협력을 해서 어떠한 일을 한다거나, 그런데 자신의 능력을 더 많이 활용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2번 분들은 지금 생각도 많고 고민도 많고 어떻게 보면은 다양한 아이디어나 생각들이 많으실 수도 있는데요. 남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생각들을 하시는 부분이 좀 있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이게 누군가와 주고받는 게 물질적인 부분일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자신의 아이디어나 자신의 생각들 이런 것을 주고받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나의 아이디어로 인해서 어떠한 일이 진행되고 있거나 하는 상황이 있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2번 분들이 더 많이 베풀고 있는 상황, 뭔가 어떠한 일을 추진을 할 때도 자신의 의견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상황, 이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2번 분들은 어떻게 보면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너무 생각이 많다 보니까 좀 헛된 희망, 헛된 꿈 이런 것도 꾸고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 또 어떤 부분으로 보면은 본인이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많은 것을 활용을 하고 싶지만 자신의 생각과 뜻대로 되지는 않는 상황이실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2번 분들은 자신의 것을 너무 챙기기보다는 남들과 좀 나눠야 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실 것으로 보여져요. 2번 분들은 누군가에게 베풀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고 있는 상황이실 수도 있어요. 허황된 생각, 그리고 이렇게 나를 도와주면 이것까지 도와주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분들은 나의 것을 너무 챙기려고 하기보다는 남의 좀 상황도 좀 봐가면서 챙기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너무 큰 욕심을 부리시는 것은 좀 조심하시는 게 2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2번 분들은 어떠한 행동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오해를 살 수 있는 게 저 사람 자기밖에 몰라 라는 생각을 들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2번 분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은요. 2번 분들은 어떠한 새로운 계획을 세우게 되실 것이고, 그리고 어떠한 계획을 세우고 앞으로 나아갈까 말까를 고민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는데, 2번 분들에게는 앞으로 그 일에 관련돼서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재능이 있다라고 카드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생각만 하고 거기서 멈추시지 마시고 앞으로 나아가시는 게 2번 분들에게는 더 좋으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2번 분들은 본인이 계획을 했고 본인이 이루고자 했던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이룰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무언가 도전을 하고 있고 열심히 준비하는 것들이 있다면은 그게 2번 분들에게 크나큰 성과 아니면 좋은 결과로 나오실 것으로 보여져요. 본인이 원하고 생각했던 것들이 현실에 이루어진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이 앞으로 2번 분들에게 일어날 일인데요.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것은 너무 서둘러서 시작을 하려고 하시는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며 그리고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일을 진행할 때는 평정심을 유지하시면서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서둘러서 일을 그르치기보다는 신중하게 무엇을 시작을 하시는 게 2번 분들에겐 더 좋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2번 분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행운은요. 2번 분들은 인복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주변에 자신을 믿고 이렇게 따라주는 사람도 많으실 것 같고, 아니면 2번 분들이 뭔가 보호를 받거나 도움을 받는다거나 하는 사람이 있으실 것으로도 보여지고요. 2번 분들 바로 곁에 있는 행운은 2번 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닐까라고 보여집니다. 그게 2번 분들에게 바로 곁에 있는 행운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좀 다정다감한 사람이 있으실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분들로 인해서 2번 분들이 좀 힘을 많이 얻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 분들이 2번 분들에게 행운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만약에 2번 분들이 무언가로부터 좀 지킴을 받거나 보호를 좀 받거나 아니면 도움을 받길 원했다면 그 도움을 주실 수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는 것 자체가 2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2번 분들 앞으로의 나날들이 즐거운 나날이 더 많은 날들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어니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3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3번 분들은 어떠한 목표를 세워놓은 게 있었다면 그 목표를 지금 현재 달성해 가고 있는 중이거나 이미 이루어 놓으신 상황이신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지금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 중이시고, 그리고 자신의 일, 그리고 자신이 생각했던 것들이 지금 잘 이루어 나가고 있는 과정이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좀 3번 분들은 잘 하고 계시고 잘 나아가고 계시는데 조금은 힘든 부분이 있으신가 봐요. 지금 현재 뭐 너무 일이 많아서 내가 너무 바빠서 힘들어지시거나, 아니면 3번 분들은 지금 나아가고 있는 과정이기는 한데 어떻게 보면은 자신이 큰 욕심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보다 더 잘 됐으면 좋겠어 라는 생각을 좀 가지시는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방면으로 봤을 때는 본인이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뭔가 자신이 생각했을 때는 크나큰 뭔가 성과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부분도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3번 분들은 지금 자신이 원하고 목표했던 바를 위해서 열심히 나아가고 있고, 그리고 이미 그 목표를 이루어 놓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근데 그 목표점을 좀 찍고 나서 약간의 힘듦, 그리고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나왔는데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얻지 못해서 그 마음 때문에 괴로움이 있으실 것으로도 보여집니다. 3번 분들에게 지금 필요한 조언은요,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보다는 나빠지지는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끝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게 끝이 아니라 다시 새로운 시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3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뭔가 만족한 상황이 못 되다 보니까 좀 약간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3번 분들은 지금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굉장히 카드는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으니까 너무 자신의 욕심에 갇혀서 생각하시는 부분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3번 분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도요. 3번 분들은 본인이 이루고자 했던 것, 자신이 목표하고자 했던 것을 다 이룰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혼자 가기보다는 상황이 도와주거나 아니면 사람이 도와주거나 하는 식으로 3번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상황, 그리고 도움이 되는 사람이 나타나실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도 어떠한 무언가의 도움으로 계속 앞으로 나아가실 것이고, 그리고 본인이 원하고 목표했던 바를 위해서 열심히 나아가시고, 그리고 그 목표를 충분히 이루실 수 있다라고 카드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뭔가 성공, 좋은 일, 이런 일들이 있으실 것인데요. 근데 여기서도 3번 분들에게 필요한 조언은요, 자신의 생각에 갇혀있기보다는 좀 벗어나시는 게 좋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신이 자기 자신을 묻고 어둡거나 부정적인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심하시는 게 좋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의 경과도 굉장히 좋고 지금 3번 분들이 힘든 일이 있거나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돈을 못 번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으신데 그 부분에 관련돼서도 지금보다 상황이 더 이상 나빠지지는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3번 분들은 남이 봤을 때는 굉장히 지금 잘 나가고 앞으로도 계속 성공을 하고 성취를 하고 저 사람은 잘 나간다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3번 분들 내면에서는 좀 자신이 아직 미흡하고 아직 제대로 못 나아가는 것 같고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돈이 들어오지는 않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좀 그런 부분 때문에 3번 분들 자신이 좀 고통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욕심이 많으셔서 욕심이 과하셔서 자기 자신을 좀 옥죄이는 것도 있지 않을까라는 게 보여지는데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상황이 좋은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본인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근데 3번 분들은 자기 자신에게 만족을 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에게 뭔가 혹독한 좀 그런 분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생각을 좀 버리시는 게 3번 분들에게 좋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만약에 상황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충분히 거기서 벗어날 수 있으니까 자신의 마음가짐이나 자신의 생각을 좀 긍정적으로 바꾸는 그런 게 3번 분들에겐 필요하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3번 분들에게 지금 바로 곁에 있는 행운은요. 뭔가 3번 분을 괴롭게 하거나 아니면 힘들게 했던 뭔가 생각이나 상황, 사람들이 있다면 그걸로부터 단절이 되는 게 3번 분들에게 행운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신을 좀 괴롭게 만들었고 좀 힘들게 만들었고 그게 상황이든 사람이든 간에 그것으로부터 이제 단절이 되고 평안함이 3번 분들에게 오실 것 같은데 단절이 되는 그 부분이 3번 분들에게 행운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자본적으로 그리고 물질적이거나 아니면은 돈적인 부분에 자금의 흐름이 좋아지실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게 3번 분들의 행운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돈을 좀 걱정하셨던 분들이 계신다면은 조금 돈의 흐름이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데 그게 3번 분들의 행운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물질적인 거나 돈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3번 분들에게 행운이 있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면 3번 분들 앞으로의 날들이 즐거운 날들이 더 많은 날들이길 바라겠습니다. 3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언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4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 분들은 지금 현재 본인이 굉장히 무엇을 잘 조율을 하고 있고 뭔가 일을 하더라도 다양하게 완벽하게 해내실 분들로 보여져요. 자신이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조율을 잘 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힘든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잘 버티고 이겨나가고 있는 상황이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멀티가 가능하신 분들로 보여지는데 다양하게 많은 일들을 자신이 컨트롤해 가면서 지금 현재 상황을 보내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4번 분들은 냉철하고 정확하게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는 능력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냉정하게 생각을 하고 현명하게 판단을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그것을 잘 해서 나아가고 계시는 중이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힘든 일이 있거나 뭔가 어려운 일이 있어도 자신이 잘 조율을 해가면서 앞으로 현명하게 나아가고 계시는 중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필요한 조언은요, 주변에 자신을 좀 도와줄 사람, 그리고 서포트해줄 사람을 찾아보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신을 도와줄 조력자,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보시는 게 4번 분들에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에 관련돼서는 4번 분들은 지금 그 상황들이 좀 유지가 되실 것으로 보여지는데 조금은 마음은 평안해지시는 상황이 되실 것 같아요. 조력자를 찾거나 도와줄 사람을 찾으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좀 평안한 마음을 가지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좀 들여다보는 그런 일들이 좀 있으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자신의 생각들을 자신을 좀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그런 시간들이 4번 분들에겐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니면 자신만을 위한 여행을 떠나실 수도 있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4번 분들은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자신이 목표한 바가 있다면 그 목표를 이룰 것이다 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앞으로 4번 분들은 평안해지시는, 지금은 좀 많이 힘들고 뭔가 자기가 조율할 게 많지만 앞으로는 조금은 평안해지시는 그런 상황이 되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은 바쁘고 힘들고 그렇지만 앞으로는 안정을 찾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4번 분들에게 필요한 조언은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울적한 마음이 드신다면 좀 속 시원하게 좀 울어보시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놓치고 있는 게 없는지를 잘 살펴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부분이 필요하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현실적으로 좀 냉정하게 그리고 이성적으로 판단을 하시는 게 필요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4번 분들에게 지금 바로 곁에 있는 행운은요, 여러분들은 감정이 좋아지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4번 분들을 도와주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도 4번 분들에게 행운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도 4번 분들에게 행운으로 보여집니다. 뭔가 4번 분들과 마음의 교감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시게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게 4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4번 분들은 해외와도 좀 깊은 연관이 있으신 것으로 보여지는데 뭔가 해외와 연관되어 있는 일이 4번 분들에게 행운이거나 아니면 외국과 관련된 부분들이 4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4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행을 한번 떠나보시는 것도 4번 분들에게 행운으로 보이네요. 그러면 4번 분들 앞으로의 날들이 즐거운 날들이 더 많은 날들이길 바라겠습니다. 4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어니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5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5번 분들은 지금 현재 착실하게 나아가고 계시고 그리고 열심히 노력을 하시는 것으로 보여져요. 뭔가 서두르게 나아가시기보다는 천천히 차근차근 앞으로 나아가고 있으신 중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냉철하게 판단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착실하게 나아가시는 데 있어서 너무 뭔가 우유부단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좀 자신이 좀 냉철하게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결단력 있게 앞으로 나아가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5번 분들은 지금 어떠한 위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잘 이겨나가시고 잘 버티려고 노력 중이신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차근차근 착실하게 해나가실 분들이고 그리고 좀 성실하신 분들이 아닐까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5번 분들에게 필요한 조언은요, 남들에게 도움을 좀 받으실 줄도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사는 것 또한 자신의 능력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도와주려고 하시는 분이나 뭔가 도움을 받아야 되는 일이 있다면 도움을 받으시는 게 5번 분들에게는 좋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5번 분들은 앞으로요, 자신이 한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어떠한 자리를 딱 굳건히 지키게 되실 것이고 그리고 유리한 위치에 놓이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자신이 좀 힘들게 느껴졌던 상황이 있다면 그 상황에서 벗어나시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실 것으로 보여져요. 좀 좋은 방향, 그리고 자신이 좀 약간 억압받는 상황이었다면 그 상황에서 벗어나시는 일이 생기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 안주하기보다는 좀 벗어나시고, 그리고 안 좋은 상황이었다면 더 좋은 상황으로 앞으로 나아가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긍정적인 흐름으로 보여요. 앞으로 좋은 방향으로 5번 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시는 일이 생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5번 분들은 그 힘든 상황을 벗어나시게 되면서 정신적으로 한층 더 성숙되어 있는 사람이 되어 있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게 5번 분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입니다. 5번 분들에게 필요한 조언은요, 혼자서 열심히 이겨나가시기보다는 좀 주변에 도와주려고 하시는 분들과 함께 이겨나가시는 게 좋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체가 되어서 끌고 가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리더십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뭔가 사람들에게 끌려다니시기보다는 본인이 주체가 돼서 끌고 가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일을 하실 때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 있게 하시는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5번 분들에게 바로 곁에 있는 행운은요, 이미 행운이 들어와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아예 행운 자체가 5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행운 자체가 들어와 있는데요. 이거는 그렇게 길게 유지가 되는 행운이 아니라 짧은 시간에 잠시 잠깐 오는 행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행운을 잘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5번 분들 주변에는 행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시다 보면은 그 대화 속에서 어떠한 해답을 찾게 되실 것인데 그게 5번 분들에게 행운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카드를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요, 혼자서 무엇인가를 하시기보다는 누군가와 함께 하시는 게 5번 분들에게는 행운으로 보여집니다. 5번 분들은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의 활동을 하시는 게 5번 분들에게 행운이 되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인터넷 SNS 활동을 해보시는 게 5번 분들에게 행운이 되실 것으로 보여져요. 어떻게 보면 유명세를 타게 되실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게 5번 분들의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러면 5번 분들 앞으로의 날들이 즐거운 나날이 더 많은 나날이시길 바라겠습니다. 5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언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